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하림 닭가슴살 블랙페퍼. 백 그램짜리 스무 개 묶음으로 샀는데 가성비가 정말 좋더라고요. 이 제품은 간편하게 즉석에서 먹을 수 있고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매력적이에요. 보통 닭가슴살은 퍽퍽한데 이건 블랙페퍼 향이 은은하게 퍼져서 정말 맛있어요. 간편하게 데워서 샐러드나 도시락에 넣어 먹기에도 짱! 바쁜 현대인들에겐 필수 아이템이에요. 가격도 저렴해서 정말 추천합니다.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허닭 닭가슴살 리뉴얼 리얼 알짜 패키지. 다이어트를 위해 단백질 보충할 제품을 찾다가 이걸 발견했어요. 스무 팩 구성이라 가성비도 최고. 각종 맛이 다양해서 질리지 않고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조리 가능해요. 원래는 퍽퍽한 닭가슴살을 싫어했는데 이건 진짜 맛있어요. 특히 함박스테이크 스타일은 육즙이 넘쳐서 반할 수밖에 없죠. 건강한 식단 찾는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가격도 착하니 꼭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햇살닭 더 촉촉한 소스 닭가슴살. 다이어트 중이라 저렴하고 맛있는 닭가슴살 찾기가 힘들었어요. 그러다 발견한 이 제품. 십이 종의 다양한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매일 다른 맛을 즐길 수 있어요. 특히 sweet garlic과 데리야끼는 정말 대박이에요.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시간 관리가 즐거워졌어요. 전자레인지에 간편하게 데워도 좋고 야외에서도 쉽게 챙겨갈 수 있어서 너무 편해요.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